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절로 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먼저 각자 한번 질문, 문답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해설 설명을 들은 다음에 매일 가정예배와 주일 가정예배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가번을 봅니다. 지지, 명령, 성경 공식으로 산자와 죽은 자 구분하고 또 반대로 확인하기. 명령 공식은 하라 말라가 붙잖아요. 그리고 성경 공식은 하라 말라가 붙지 않지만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하라 쪽이 되죠. 원치 않으시는 것은 말라 쪽이 되죠. 하라라고 붙는 것은 산자가 되라 그런 얘기고, 말라라는 것은 죽지 말라, 죽은 자가 되지 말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명령과 성경 공식을 통해서 산자 죽은 자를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가 성경을 왜 봅니까? 왜 신앙생활을 합니까? 딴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산자가 돼가지고 주님께서 오시면 천국 가는 것이 이발의 목적이 되는 것이죠. 말씀 많이 알고 많이 보고 지식 갖고 가는 나라가 아니고 믿음으로 가는 나라가 되죠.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이와 같이 믿어 영의 산자가 돼서 천국 갈 수 있기 때문에 산자가 되는 것이 목적이다. 그러니까 실력으로 가는 나라가 아니고 실적으로 가는 나라도 아니고 오직 믿음. 그래서 여기에 초점을 딱 맞춰야 됩니다. 그냥 그렇게 아시고 1절 말씀을 봅니다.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 네. 산자냐 죽은 자냐 산자가 되죠. 왜냐 그것도 예수의 영적인 일이에요. 주님의 일로 인해서 또 그것도 너희 이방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아니 남을 위해서 하다가 뭡니까? 갇힌 자가 됐어요. 핍박과 고난, 어려움을 당한 것이죠. 바로 이것을 통해서 이건 산자다. 바울이죠. 근데 뭔가 반대로 할 것 같으면은 예수 일을 한다 그러면서 자기를 위해서 한다든가 남한테 보이려고 또는 뭡니까? 남을 위해서 한다 그러면서 뭡니까? 결국은 네, 어려움이 없어요. 갇힌 바가 없어요. 고난과 핍박이 없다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단이 인정해주지 않는 건 넌 산자라고 보는 것이 아니죠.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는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핍박과 고난이 없는 것이죠. 핍박받는 고난받는 거, 갇힌 자 된 거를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거, 산자다 되는 것이죠. 그 다음 뭡니까? 4절 말씀에서는 비밀을 내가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아멘. 산자 죽은 자 모두 산자가 되죠. 비밀, 영적인 것을 내 바울이 깨달은 것, 바울이 산자가 되고, 더불어 뭡니까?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믿음이 있어 영이 살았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뭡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더 확실할 것 같으면은 바울이요 깨달아 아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할 것 같으면은 예수 일을 하면서 이방인을 위해서 하는데도 갇힘을 받았습니다. 갇힌 자 되는데도 그래도 합니다. 그걸 통해서 확실히 알게 되는 것이, 아, 바울은 과연 비밀을 깨달아 아는 자다. 믿음으로 쓰임받는 일꾼이다 하는 것을 보고서 확실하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할 것도 뭡니까? 마찬가지지요. 이들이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영에 죽었다 할 것 같으면은 아무리 바울이 그런다 하더라도 그걸 무시하는 것이죠. 그래서 산자, 산자가 된다. 어쨌든 우리는 뭡니까? 산자가 돼야만 되겠다. 세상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거. 어쨌건 우리는 살아서 천국은 가야 되겠죠. 지옥은 말고. 주님께서 오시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때 결국은 산자가 돼야만 되겠다. 그 다음에 답을 봅니다. 지지 문제 공식으로 1로 7과 무엇을 또 무엇으로 보나 확인하기. 자, 문제 공식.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 할 수 없는 거 문제죠. 할 수 없다. 그러면 뭡니까? 영이 죽었기 때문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지 못해서 지옥 가는 것이니까 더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어쨌거나 이런 문제를 1, 7 네, 아시죠? 또 문제를 갖다가 보는데 죽은 자 산 자 다르잖아요. 그게 무엇을 보느냐 또 무엇을 보느냐 다릅니다. 그래서 5절 말씀을 봅니다. 알게 하지 아니하셨으니 산자 죽은 자 죽은 자가 되지요. 바로 이거는요, 이제 지금은 은혜 시대 아닙니까? 성령께서 믿는 자를 통해서 깨우쳐 주시죠. 다른 시대는 뭡니까? 과거 지나간 세대, 율법 시대가 되는 것이죠. 율법 시대는 뭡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우리가 범법함을 인해 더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로 죽었다는 것을 깨우치기 위해서 율법을 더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런 뭡니까? 과거 구약에는 성령으로 알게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바로 뭡니까? 죽었다는 것만 알려줘도 그것만 해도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죽었다, 죄로 죽었다 하는 것을 알 것 같으면 그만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하나님의 천국에 저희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가다가 은혜 시대 와가지고 주님께서 오심으로써 생명 되신 주님께서 오셔 주님을 믿음으로써 영이 산 것만큼 산자를 통해서 성령께서 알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알게 하지 아니하셨으니라고 하는 것은 죽은 자가 되도록 하신 것이죠. 죽은 자를 임을 알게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6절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산자 죽은 자 산자가 되지요.
됐죠, 이거는요. 그러니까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영이 살아가지고 후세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때 알게 하지 아니하시고 알게 하는 것도 그렇고 결국은 뭡니까? 또 후사가 되는 것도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죄인이다 깨우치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의 상속자 되는 것도 인간은 할 수 없다. 문제가 되죠. 첫 번째, 누가 문제냐? 그거 되면은 사단의 문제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범위 안에서 세상 왕인 사단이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모든 문제는 사단. 두 번째는요, 무엇이 문제냐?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것이 문제다. 그래서 사단은 죽음의 영이기 때문에 믿음에서 죽은 자를 통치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해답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답 되시죠. 다 이루었다 하신 예수님. 영육간의 모든 걸 다 이루셨기 때문에 결국은 십자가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것이죠. 근데 뭡니까? 이와 같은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그래 답이 내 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음이 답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내가 살기 위해서는 기도를 해야 되겠지요. 그 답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기도를 하는데 기도 내용이 뭡니까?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죽었음을 도와주세요. 내가 죄를 져서 죽었음을 도와주세요. 뭐 그런 얘기죠. 언제까지 합니까? 다섯 번째, 마음에 평강이 올 때까지. 믿음이 있다 할 거거든요. 믿음 받으면 그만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며 주님은 평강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 마음에 평강이 되는 것이죠. 죄를 지면 죄를 통해서 사단에 들어와가지고 선악과 죄를 통해서 인간 속에 다 들어와가지고는 다 근심 걱정하며 살게 했던 우리들, 바로 주님께서 오심으로써 예수를 믿어 믿음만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것만큼 내 영이 살게 되고 생명 되시니까 주님께서는요. 그리고 그만큼 평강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왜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인간 할 수 없는 걸 왜 허락하시느냐 하는 것은 믿음 받으라고. 우리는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인데, 그래서 금보다 귀한 믿음이죠. 꼭 필요한 것인데 다른 건 다 없다 하더라도 꼭 믿음하고는 필요하죠. 그래서 산자가 돼가지고 천국 가야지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뭐냐면 심지도 않고 구하는 거, 걷게 한다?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구해야 돼요. 근데 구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를 통해서 기도하라고. 그래서 믿음 받으라고 문제를 허락하신 것이다. 그 다음에요, 일곱 번째는 문제에 대한 반응이 다르죠. 죽은 자는 문제 통해서 무엇을 보느냐? 문제를 보게 되죠. 영이 죽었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생각도 못하고 눈에 보이는 문제를 보는 것이죠. 반해서 산자, 믿음에서 산자는 무엇을 보느냐?
믿음을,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본다. 네. 영적인 눈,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더불어 죽은 자는 문제를 무엇으로 보느냐? 문제를 문제로 보게 되죠. 근심 걱정하면서요. 네. 문제를 문제로 보지만 사실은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문제를 문제로 보는 믿음이 없는 내가 문제가 되죠. 지옥 갈 거니까요. 지옥 고통에 비할 것 같으면 세상 문제는 문제도 아니다. 네. 그래서 뭡니까? 문제도 아닌 것들 세상에 많잖아요. 널린 게 바로 예, 그거를 통해서 바로 믿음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고요. 근데 뭐라 뭡니까? 믿음이 없어 영이 죽은 자들은 그걸 문제를 보면서 근심 걱정하니까 할 게 따로 있죠. 근심 걱정을 사서 합니다. 만들어 하는 것이죠. 반해서 산자는 어떻게 합니까? 산자는 문제를 무엇으로 보느냐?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 축복의 통로로 본다. 그러니까 뭡니까? 문제까지도 감사하는 것이죠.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그냥 기쁨이 넘치는 것이죠. 예수로 말미암아 여호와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세상에 널린 게 문제가 되는 것이고요. 믿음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세상에 널린 것이 바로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는 엄청난 기회가 다 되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뭡니까? 믿음이 있다 없다, 산다 죽은 자 완전히 구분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문제가 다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세상 모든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뭐 돈이 없다, 인기가 없다, 건강이 없고 뭐 병들었다, 뭐 등등 뭐 한다 하더라도 세상에 지금 문제가 많잖아요. 어떤 문제가 있고 원수가 있고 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다, 뭐 등등 한다 하더라도 그 모든 걸 뭡니까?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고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믿음 받는 기회에 구원축의 통로를 삼는다. 그거 때문에 그만큼 오히려 그 문제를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자가 돼가지고 믿음이 점프를 하는 것이요. 막 성숙하는 것이 되고요. 그런 지혜로운 사람, 영원한 성공자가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요. 답언을 또 봅니다. 믿음 받기 1로 5와 주체 따라 믿음 구분하고 하나님 법칙 확인하기. 네, 믿음 정말 중요하잖아요. 금보다 귀한 믿음을 받는데 1부터 5가 있고 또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주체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걸 구분하고 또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뭡니까? 변치 않는 법칙은 항상 간단하죠. 우리가 다 죽지 말고 살아라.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서 영이 산자가 되는 것, 어떻게 하든지 살리는 것. 예. 사단의 법칙은 뭡니까? 어떻게 하든 죽이려고 그러는 거죠. 죄를 짓게 해가지고 죽게 하는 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라고 네, 확인하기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8절 말씀 봅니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산자 죽은 자 산자가 되죠. 믿음이 있어 영의 산자들은 뭐를 보느냐? 하나님을 보게 되죠. 범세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분 앞에 나를 볼 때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죠. 죄인 중에 괴수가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가 되는 것이 영적 척들 그거 같으면 그만큼 자기를 낮출 줄 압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요, 9절 말씀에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로 산자 죽은 자, 산자가 되지요. 비밀의 경륜, 영적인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것을 드러내게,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죠. 믿음이 있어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기 때문에 이와 같이 드러나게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 자, 그런데 이와 같이 뭡니까? 자기를 낮추는 것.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있다, 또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라고 하는 것 같다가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자랑은 바로 사람들을 보면서 비교하며 자기를 높이는 것이죠. 그러지 않고 믿음이 있다 할 것 같으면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죠. 그분 앞에 자기를 최대한 낮추는 것이죠. 그냥 낮아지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이와 같이 낮아지게 되는 것, 더 작은 자라고 낮추는 것과 더불어 하나님의 그 계획을 드러나게 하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바로 믿음이 있어서 믿음만큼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믿음이 꼭 필요한데 바로 믿음을 받기 위해서 첫 번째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뜻인 말씀을 선택을 하고, 두 번째는요, 인간으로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면서, 세 번째 그분의 도움을 청하지 간절히 기도함으로써, 네 번째 청성을 하면, 다섯 번째 청성만큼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맡은 자 인과에게 청성해 보냈잖아요. 청성만큼 주신 믿음을 받게 되는 것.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믿음을 받게 되는 것이다. 믿음 받기 하시고요. 자, 그럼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요. 자, 주체가 누구냐? 내가 주체일 것 같으면 결국은 그거는 항암이 없는 믿음이기 때문에 그 죽은 믿음, 있으나 마나가 되는 것이죠. 더불어 뭡니까? 믿음으로 조차하지 않은 모든 것이 죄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죄만 짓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을 점점 잃어버리는 것이고요. 주체가 내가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신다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그때 그 믿음의 항암이 있는 믿음으로서 산 믿음이 되면서 더불어 믿음으로 통해서 성령의 도구로 내가 쓰임 받으니까 점점 믿음이 더 커지는 것이, 성숙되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주제에 따라 믿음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뭡니까? 하나님의 법칙은 바로 뭡니까? 변치 않는 법칙은 어쨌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간단하죠. 우리가 죽지 말고 사는 겁니다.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 집에 와서 영원히 함께 살자 그겁니다. 네. 사는 자가 된 것, 믿음으로 산 자 되는 것. 사단의 법칙은 바로 뭡니까? 죄를 통해서 어떻게든 죽이려고 지옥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죠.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네, 어떻게든 우리가 산자가 되어 갈 거예요. 더불어 뭡니까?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 믿음 받는 기회요, 건축의 통로로 우리가 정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거, 다른 거 다 없다 하더라도 믿음만 받을 거고 되면은 영원한 성공자가 되는 것. 더불어 뭡니까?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것은 결국은 모든 것 다 세상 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뜻도 그렇고 세상 것도 결국 아무리 좋은 일을 했다 하더라도 결국은 믿음 안에 성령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지. 그래서 내가 더 믿음을 받아서 영의 산자, 하나님 법칙에 맞는 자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두 다, 네, 믿음으로 산자가 되어 함께 천국 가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